안녕하세요, 김왔다입니다. 오늘은 5월 3일 화요일입니다. 지금 시간은 오후 5시 23분이고요. 저는 지금 이제 집으로 복귀하는 중입니다. 여기 남사입니다. 남사. 여기 용인읍, 용인시 남사읍. 지금 이제 그 야상을 싣고 지금 들어가는 중인데요. <clears throat> 원래 그 야상을 안 싣다가 안 싣고 그냥 오늘 마무리하고 동탄에서 들어가다가 이것도 뭐 단가 좋은 게 있어가지고 대전 가는 거 하나 잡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총 6개입니다. 총 6탕 했고요. 오늘 아침에는 제가 일을 새벽 5시에 일어나가지고 5시 40분에서 40분에 집에 나왔습니다. 나와가지고 그 서울 은평구 응암동 가는 거 그 물건 그 싣고 아침에 출발했고요. 그래서 한 6시 한 50분쯤 도착했습니다. 가니까 그 뭐 공사장인데 그냥 그 인부들이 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까대기 다 해서 물건 다 내렸고요. 근데 아직까지 뭐 돈이 안 들어오네. 돈을 왜 안 넣어주지? 돈 한번 넣어달라고 독촉을 했는데 아직까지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. 뭐 오늘 중으로 뭐 들어오겠죠. 그거 바로 내리고 나서 시간이 너무 한 7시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 시간에는 별로 콜이 없습니다. 그래갖고 그냥 차 짬 박아 놓고 좀 이렇게 아침에 좀 간식 사온 거 조금 먹고 있다가 그 영등포에서 강동 그 명일시장 가는 건데요. 그게 하나 떠가지고 한 7시, 아, 8시 반, 8시 반? 7시 반인가? 아무튼 7시 반 정도 됐는, 7시 반 그 정도 됐나? 시간 잘 모르겠네요. 그래갖고 보니까 그 영등포까지 가는데 한 10km인데 도착 시간이 뭐 한 50분입니다. 50분. <laughs> 그래갖고 제가 전화를 걸어가지고 아이고 상현이 너무 한 50분 정도, 40, 50분 걸리는데 괜찮냐니까 뭐 괜찮다 하네요. 그래서 그냥 출발했습니다. 어차피 그 시간에는 콜도 없고 그래서 뭐 움직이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출근 시간이 걸려가지고 뭐 차가 엄청 막히더라고요. 그래갖고 거기 도착해가지고 바로 물건 그 열무입니다. 열무 한 팔레트하고 쌀 그 두 포대 두 가마니 싣고 그 강동의 명일시장으로 갔습니다. 그쪽에 가가지고 또 지게차로 바로 내리고 가는데도 뭐 한 1시간 걸렸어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래서 가가지고 또 물건 바로 하차하고 그쪽에서 조금 이렇게 콜을 보다가 한 20분 정도 봤나? 한 20, 30분 정도 본 것 같습니다. 경기도 광주 도척 가는 게 하나 떠가지고 가락시장에서, 가락농산물시장에서 경기도 광주 도척 그게 떠가지고 제가 잡았습니다, 그거를. 근데 그거 뭐 처음에 한두 번 못 잡다가 보니까 그게 이제 윙바디를 원하는 거더라고요.
5.8km 앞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.
그래갖고 그거를 물건은 자몽입니다. 자몽 한 팔레트고 농산물, 가락시장은 제가 처음 가봤거든요. 사실은 가락시장 이런 데는 거의 <laughs> 그냥 안 들어가요, 그냥. 왜냐면 너무 복잡하다는 생각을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 이런 데는 아예 안 들어갔는데 오늘은 한번 가봤습니다. 가가지고 왜냐면은 단가도 좋고 키로수도 얼마 안 되고 그래서 그거를 갔는데 뭐 그것도 가는 거리가 한 8km 정도 됐는데 그 강동에서 그 가락시장까지 8km 정도 됐는데 그것도 한 30분 걸렸어요. 아, 차가 막 서울에는 조금만 움직였다 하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잡아먹으니까 그 가락시장 뭐 갔더니 생각보다 가락시장 그쪽에 별로 뭐 안 복잡하더라고요. 그냥 다 뭐 이렇게 금방 또 실어주더라고요. 그냥 도착하자마자. 그거 한 팔레트 싣고 경기도 광주로 넘어왔습니다. 그 넘어와서 그 물건 또 내려주고 또 바로 잡았어요. 거기서 그냥 오늘은 또 바로바로 잡았습니다. 그냥 잡아가지고 그 이천인데 이천에서 용인 수지 가는 겁니다. 수지 상수도 사업본부 그냥 그쪽 가는 건데 그 박스 하나예요. 박스 하나. 그래갖고 그게 사실은 뭐 시간이 제가 보니까 뭐 점심시간도 끼고 했는데 제가 오늘은 뭐 밥을 집에서 조금 챙겨왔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먹고 오늘 식사 시간은 따로 없었고요. 그냥 그거 싣고 이제 물건 이제 내려주고 한 박스 내려주고 하니까 시간이 한 12시 한 4, 50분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오전은 오늘 제가 세 건으로 마무리하고요. 그쪽에 있다가 또 콜을 조금 그쪽에서는 조금 봤습니다. 콜을 조금 대기 시간 조금 있었고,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원래 사실은 그 상사지 거리를 20km 되면은 그 진짜 안 가거든요. 너무 머니까. 그거는 뭐 20km 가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은 근데 갔습니다. 왜냐면 제가 경기도 화성 그 동탄에서 그 천안 성거읍 가는 게 있었는데 거리를 제가 동탄을 찍어보니까 20km가 나와요. 근데 뭐 가는 시간은 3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갔습니다. 그냥 콜 받아가지고 그쪽에는 차가 뭐 원체 안 막히니까 그쪽은. 그래갖고 뭐 가가지고 물건 싣고 한 팔레트입니다. 그거 두 팔레트였네. 두 팔레트였는데 그거는 또 가는 시간은 1시간 정도 걸렸고요. 소요 정도 됐고요. 1시간 정도. 그래갖고 물건 그것도 바로 내려주고 또 그쪽에서 바로 잡았습니다. 물건 내려주고 나서 또 그 동탄 가는 거, 동탄과 천안에서 동탄 가는 거를 잡아가지고 또 바로 그냥 그 또 근처더라고요. 한 1km, 2km 앞에. 그거 물건 싣고 또 바로 가서 바로 출발했습니다. 거기도 그 화성까지 가는 데는 시간은 한 50분 정도 소요됐고요.
그래서 이제 그게 마지막 5콜이었거든요. 그게 이제 마지막이고, 제가 이제 야상을 조금 실으려고 보다가 보니까 야상이 실을 만한 게 없어가지고, 그냥 오늘은 욕심을 부리지 말고 아침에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피곤하기도 하고 해서 이제 동탄을 떠나가지고 집을 이제 집 쪽으로 오고 있는데, 내일 그 대전 가는 게 지금 제가 실은 게 그 대전 가는 건데, 묘목입니다. 묘목. 나무. 그냥 그 묘목이라기보다도 나무, 그냥 화분 있죠. 화분. 화분 같은 거. 그 화분하고 그 뭐 꽃 같은 거 이런 건데, 그런 거 이제 그 대전시청으로 납품 가는 거예요. 이게 대전시청에 가는 건데, 그 아마 시청 쪽에 심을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래갖고 단가가 13만원 나왔습니다. 그 뭐 제가 수작업 하는 것도 아니고 남사에서 그 대전 가는 건데, 지금 제가 물건을 실었고요. 가가지고 가니까 그 또 실어주시는 분들은 다 있더라고요. 또 외국인 요즘 가면은 그런 데 다 외국 사람들 엄청 많더라고요. 외국 사람들 다 실어주고. 그래갖고 제가 꽃은 사실 처음 실어보는데, 근데 뭐 안정감 있게 잘 실었더라고요. 그래갖고 한 차 실었습니다. 한 차. 그래갖고 내일 아침에 8시 반까지 뭐 이렇게 갖다 달라고 하니까 뭐 시간도 그렇게 뭐 빠듯하지도 않고, 내일 아침에는 한 6시 반 정도에 나오면은 뭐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전도 사실 너무 오랜만에 가는 거라서, 그동안은 제가 사실은 뭐 이 답이 안 나오니까 대전 가는 거리를 이렇게 보면, 거리와 운임을 보면은 정말 답이 없습니다.
교통정보를 반영하여 경계동로, 낙문대로 경로로 안내합니다.
8만원 이래 나오고 7만원, 8만원 이렇게 나오는데 갈 수가 없거든요, 그런 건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거를 딱 1초, 0.1초 딱 고민하다가 무조건 그냥 잡았습니다. 오늘은 잡고 지금 물건 싣고 이제 집에 들어가는 길고요. 오늘은 총 토탈 6개 했습니다. 6개. 어제도 5개 하고 오늘 6개 하고 뭐 아주 뭐 성적은 좋습니다. 제가 좀 빨리빨리 움직이고 뭐 이렇게 오늘도 뭐 이렇게 대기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었고요. 그냥 뭐 너무 재지 말고 좀 하자, 좀 약간 그렇게 좀 모토를 바꿨고 컨셉을. 그래서 오늘은 뭐 60, 저기 6탕 하고요. 금액은 근데 오전에 5탕 한 게 사실은 뭐 금액 운임 자체가 워낙 짜니까 뭐 5탕을 해도 금액이 크지가 않아요. 이거 6탕 다 해가 오늘 33만원입니다. 33만원. 내일 아침까지 그 물건 보내주고 하면은. 그래서 어제 오늘은 뭐 30 이상씩 이렇게 하고 있고요.
뭐 5월달은 뭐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아주 뭐 very good입니다. 예, 아무튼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. 오늘 그래도 12시간 일했습니다. 저 아침에 새벽 5시 반에 나왔으니 딱 지금 5시 반이거든요. 약간 12시간 이제 일을 했고, 또 키로수도 오늘은 좀 탔네요. 제가 뭐 아침에 뭘 건드려 가지고 서울 가가지고 이게 제로가 돼가지고 지금 뭐 찍힌 거는 265km 찍혔네요. 265km. 그리고 뭐 운행시간은 5시간 48분인데 여기서 운행시간 1시간 정도 더 하고, 그럼 6시간, 뭐 7시간 정도 했네요. 운전은 오늘 운행은 7시간 하고, 키로수는 제가 볼 때는 한 300, 한 30km 정도 탄 것 같아요. 그냥 키로당 단가를 탄 것 같아요. 근데 오늘은 조금 많이 탔어요. 제가 이거 내일 어차피 내가 대전 또 120km 가야 되기 때문에 120km 정도 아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상차지 이렇게 가는데 좀 약간 시간도 많이 보내고 좀 이렇게 거리도 많이 썼기 때문에 좀 이렇게 키로도 단가는 별로 그냥 크게 의미는 없고 조금 쓴 것 같아요. 예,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식사 맛있게 하시고 저녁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